본론부터 바로 말씀드리면 자꾸 비번치고 들어오는 시모 때문에 미치겠습니다. 시가와 도보 이십 분 거리에 삽니다. 시모가 출산 전까지 집에 잘 안 오다가 애기 낳고 도와준다는 핑계로 집에 자주 왔습니다. 처음에 스트레스 받아도 그냥 참았는데 한 달 정도 저러니 짜증나더라고요. 남편이 비상시 알고 있으라고 현관 비번까지 알려줬는데 하루는 그냥 비번 누르고 들어왔습니다. 순간 너무 놀라고 어이없어 표정 관리를 못하니 전화도 안 받고 해서 그랬다네요. 그리고 다음번에 또 그러는 겁니다. 마침 애기 자고 있고 저도 누워있다가 자는 척했습니다. 방문을 열더니 어? 자네? 자니? 이러길래 끝까지 모른 척하고 눈 감고 있었습니다. 거실에 나가 앉아있는 듯해 그냥 자는 척했습니다. 한 삼십 분이 지났나? 저보고 들으라는 듯이 큰 소리로 그만 가야겠다 하더니 반응 안 보이자 바로 갔습니다. 잠시 후 또 전화와 통화를 했습니다. 몇 시간 기다리다 일어나지 않아 전화 끊고 문자를 보냈습니다. 앞으로는 전화 꼭 주고 오시라고, 비번 누르지 마시고 초인종 누르시라고, 전에 그냥 들어오셔서 깜짝 놀라 당황스러웠다고, 그리고 손주 보고 싶으시면 주말에 남편한테 애기 데려가 보여주라고 하겠다, 이런 내용으로 보냈더니 알았다 이러고 답장이 왔습니다. 퇴근 후 무슨 일이냐고 묻길래 다 얘기했더니 별말 없이 시모한테 알아듣게 얘기한다고 했습니다. 그 후 삼 주 후 얼굴 안 보이다가 주말에 시가 갔더니 시모가 무슨 문자를 그렇게 길게 보내놨니? 문자로 해서 죄송해요. 다음부턴 전화로 말씀드릴게요. 아니야, 됐다. 뭔 말인지 알아들었고 앞으로는 안 간다. 이 말씀을 하시길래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, 어머님. 이렇게 말하니 어이없던 표정으로 계속 쳐다보네요. 남편도 뭐라고 안 하는데 친정엄마랑 친구가 좀 너무했단 식으로 말합니다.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묻고 싶습니다. 이 게시글에 대한 반응입니다. 너무하지 않았어요. 남의 집 벌컥벌컥 들어오는 거 상식 이하의 행동이고 님이 침착하고 공손하게 응대 잘한 듯해요. 잘하셨습니다. 저도 같은 상황이었는데 심지어 주말에 전화 안 받는다고 다 같이 밥 먹자고 불쑥 찾아왔네요. 몇 번 참다 저희가 성관계 중이면 어쩌려고 불쑥 찾아오시냐고 말했고 그 뒤로는 갑자기 안 오시더라고요. 내가 전화 받아서 오케이 해야 오십니다. 다음 댓글입니다. 저희 부부는 시부모님께서 역세권에 집 매매를 해주셨습니다. 하지만 입구 비밀번호나 집 비밀번호는 단 한 번도 묻지 않으셨고 시부모님 사업장이나 시부모님 댁이나 엄청 가까운데 사 년 동안 다섯 번 오셨을까 말까 하네요. 그것도 시아버님은 집들이 때 한 번이 전부네요. 오시라고 해도 밖에서 외식하자고 안 오시더라고요. 잘하셨어요. 나는 착한 며느리병에 걸려 십 년 넘게 그 꼴을 버텼는데 뭐하러 참았나 싶어요. 화병 걸려요. 그래도 쓴이 시엄마는 전화 안 받아 그냥 온 거라고 핑계라도 대네요. 울 시엄니는 아들 집인데 무슨 전화를 하고 오냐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불편한 거 하나 없이 단호하되 공손하고 예의 바르게 잘 얘기한 것 같은데요. 솔직히 이런 상황에 감정 억누르고 정말 끝까지 예의 지키셔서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, 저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